안녕하십니까? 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의학박사 박지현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단돈 500원짜리 파스 한 장이 만들어내는 기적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작은 파스를 제가 알려드리는 위치에 붙였을 뿐인데 놀랍게도 단 3초 만에 우리 몸의 중요한 신경 스위치가 탁 하고 켜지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남성 여러분, 제발 더 비싼 약에 의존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수백만 원짜리 시술로도 좀처럼 해결되지 않던 그 지긋지긋한 무력감과 피로감이 이 500원짜리 파스 조각 하나로 거짓말처럼 사라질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공개할 비밀은 단순한 치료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제약회사들이 결코 여러분이 알기를 원치 않는 인체 회복의 가장 근본적인 열쇠입니다. 만약 당신의 아침이 예전과는 다르게 무겁고 축 처진 느낌으로 시작된다면 그것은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혈관 밸브가 어딘가 잠겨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기적 같은 좌표를 여러분의 머릿속에 깊이 각인시켜 주십시오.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잃어버렸던 남성의 자존심을 되찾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손에 쥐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아무도 속 시원하게 알려주지 않았던 혈류역학의 비밀과 파스요법의 놀라운 실체를 솔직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지난 15년간 무너진 남성들의 성건강과 활력을 되찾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치료해온 재활의학과 전문의 박지현입니다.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수많은 중년 남성들의 어깨 위에는 마치 세상의 모든 짐을 짊어진 듯한 무거운 패배감이 내려앉아 있습니다. 그분들은 한결같이 성기능 저하를 남성으로서의 수명이 끝났다는 사형 선고처럼 받아들이며 깊은 절망감에 빠져 계시죠. 하지만 저는 이 자리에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성기가 고개 숙인 진짜 이유는 당신의 남성성이 소멸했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심장에서 힘차게 뿜어져 나온 혈액이 성기라는 최종 목적지까지 도달하는 과정에서 물리적인 장애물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발기라는 현상은 단순히 감정이나 기분의 영역이 아니라 철저하게 계산된 유압공학의 결과물입니다. 마치 거대한 댐의 수문을 활짝 열면 엄청난 압력의 물이 쏟아져 나와 말라붙었던 강바닥을 가득 채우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남성분들이 정작 물은 나오지 않는 수도꼭지만을 부여잡고 왜 물이 안 나오냐며 그곳을 두드리고 억지로 짜내려 하고 있습니다. 수도꼭지에서 물이 나오지 않는 진짜 이유는 수도꼭지 자체가 고장나서가 아니라 저 멀리 수원지에서 오는 배관이 어딘가 꽉 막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성기능 장애 역시 성기 자체의 결함이라기보다는 온몸을 도는 혈액순환의 거대한 흐름이 특정 구간에서 차단된 결과라고 봐야 합니다. 저는 오늘 그 막혀버린 혈관의 고속도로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아주 특별하고도 과학적인 파스 요법을 여러분께 전수해드리려 합니다. 이것은 마법이나 주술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피부의 감각 수용체를 자극하여 뇌를 교묘하게 속이고 혈관을 강제로 확장시키는 일종의 바이오해킹 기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파스를 그저 근육통이 있을 때 붙이는 단순한 진통소염제 정도로만 알고 계시지만 그 효능은 실로 놀랍습니다. 피부에 부착된 파스가 보내는 지속적인 자극은 신경망을 타고 빛의 속도로 뇌에 전달되어 해당 부위의 혈류량을 폭발적으로 늘리라는 명령을 내리게 합니다. 제가 서두에 3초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파스를 붙이는 순간 피부의 감각신경이 뇌에 신호를 전달하는 속도가 그만큼 빠르기 때문입니다. 물론 물리적으로 혈액이 차오르는 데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처럼 신경계의 스위치를 켜는 것은 찰나의 순간에 이루어지는 생리학적 반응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공략해야 할 첫 번째 관문이자 남성 활력의 든든한 베이스캠프는 바로 하복부, 즉 배꼽 아래의 공간입니다. 해부학적으로 보면 심장에서 힘차게 내려온 우리 몸의 가장 굵은 혈관인 복부 대동맥이 배꼽 주변에서 양쪽 다리와 골반으로 갈라지는 중요한 분기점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은 마치 서울의 강남대로처럼 혈류의 교통량이 가장 많은 허브이자 모든 에너지가 모이고 흩어지는 전략적인 요충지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대 남성들의 하복부는 스트레스와 잘못된 식습관, 그리고 운동 부족으로 인해 차갑게 식어버린 동토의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몸에는 생존 본능이 아주 강해서 중심 체온이 떨어지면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장기들을 보호하기 위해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뇌는 즉각적으로 말초 부위로 가는 혈관을 수축시켜 열 손실을 막으라는 명령을 내리는데 이때 가장 먼저 희생되는 것이 바로 생식기 혈관입니다. 생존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번식은 사치라고 판단한 뇌가 성기로 가는 혈류 밸브를 가차없이 잠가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보양식을 먹고 비아그라 같은 약물을 복용해도 메인 밸브가 잠겨있기 때문에 약효가 전혀 전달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60대 남성 환자분들의 복부 체열을 측정해보면 아랫배가 파랗게 죽어있는 냉증 상태인 경우가 90% 이상입니다. 이분들은 여름에도 배가 시려 이불을 덮어야 하고 소화가 잘 안되며 항상 아랫배가 더부룩한 증상을 호소하십니다. 이 굳게 닫힌 차가운 밸브를 활짝 열어젖히기 위해서는 외부에서 강력한 열 자극을 주어 뇌가 스스로 밸브를 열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온열 파스인데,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점은 반드시 뜨거운 성질의 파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원한 느낌을 주는 쿨파스는 혈관을 수축시켜 붓기를 빼는 용도이므로 혈류를 늘려야 하는 우리의 목적과는 정반대로 혈관을 더 쪼그라들게 만듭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혈관 내피세포를 자극하여 산화질소라는 강력한 혈관 확장 물질을 생성해내는 것이므로 반드시 온열 자극이 필요합니다. 산화질소는 좁아진 혈관벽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마치 좁은 골목길을 4차선 도로로 확장하듯 혈액이 거침없이 흐르게 만드는 기적의 물질입니다. 파스를 붙여야 할 정확한 위치는 배꼽에서 손가락 3마디 정도 아래인 단전혈자리와 치골 사이의 정중앙 부위입니다. 이곳은 해부학적으로 내장 골동맥과 음경동맥으로 이어지는 혈관의 뿌리가 위치한 곳으로 이곳을 자극하면 직통으로 신호가 전달됩니다. 이 위치에 온열 파스를 붙이고 20분에서 30분 정도가 지나면 여러분은 뱃속 깊은 곳에서부터 묵직한 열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은 단순히 피부가 뜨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수축되어 있던 복부 대동맥의 분지들이 풀리면서 혈액이 하반신으로 시원하게 쏟아져 내려가는 신호입니다. 마치 꽉 막혀있던 하수구가 뻥 뚫리며 물이 내려가듯 정체되어 있던 혈액이 요동치며 아래로 급격하게 이동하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이 느낌을 처음 경험하실 때 뱃속이 따뜻해지면서 동시에 발끝까지 찌릿한 전기가 통하는 것 같다고 표현하십니다. 이것은 그동안 혈액 공급이 부족해 굶주려 있던 말초 신경들이 다시 살아나면서 보내는 환희의 신호이자 회복의 증거입니다. 특히 저녁 샤워 후 잠들기 전에 이 요법을 시행하면 효과가 극대화되는데, 이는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 리듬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밤새도록 따뜻한 온기가 복부를 감싸주면 수면 중에도 혈류 공급이 지속되어 다음날 아침 거짓말처럼 달라진 묵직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복부라는 첫 번째 관문을 뚫어 혈액의 거대한 흐름을 만들어냈다면 이제 우리는 그 혈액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도록 더 좁고 복잡한 길을 정비해야 합니다. 복부를 통과한 혈액은 이제 서혜부라는 더 좁고 복잡하며 험난한 미로를 통과해야만 비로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흔히 사타구니라고 불리는 서혜부는 대퇴동맥과 림프관, 그리고 수많은 신경다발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교차로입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의 생활 습관은 이 중요한 교차로를 항상 꽉 막힌 정체 구역으로 만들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업무를 보고 운전을 하는 동안 여러분의 서혜부는 끊임없이 접히고 눌리며 고통받고 있습니다. 마치 물이 흐르는 고무 호스를 반으로 접어놓은 것처럼 꺾여있는 서혜부의 혈관은 만성적인 혈류장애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의 근육과 근막이 딱딱하게 굳어버리면 그 아래를 지나가는 대퇴동맥을 물리적으로 압박하여 혈류 속도를 현저하게 떨어뜨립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성기능 문제와 더불어 허벅지 안쪽이 저리거나 뻐근한 증상을 동시에 느끼는 이유가 바로 이 막힘 현상 때문입니다. 이 두 번째 관문인 서혜부를 뚫지 못하면 하복부에서 아무리 많은 혈액을 내려보내도 병목 현상에 걸려 다시 상체로 역류해버리고 맙니다. 이 죽음의 협곡을 통과하기 위해 우리는 두 번째 파스 요법을 아주 정교하고 섬세하게 적용해야만 합니다. 서혜부는 피부가 매우 얇고 림프절이 밀집해 있는 예민한 곳이라 무작정 강한 자극을 주었다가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근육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주면서도 림프순환을 돕는 스마트한 접근이 필요한데 경우에 따라서는 쿨파스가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근육이 심하게 뭉쳐 열감이 있는 분들은 일시적으로 쿨파스를 사용하여 급한 불을 끄고 근막을 이완시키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혈류 개선을 위해서는 역시나 미세한 온 자극을 주는 것이 정석이며 피부 자극을 줄이기 위해 파스를 반으로 잘라 사용하길 권합니다. 붙여야 할 정확한 타점은 사타구니가 접히는 주름선을 따라 손으로 만져봤을 때 맥박이 뛰는 것이 느껴지는 바로 그 위치입니다. 이곳에 파스를 붙이면 마치 꽉 끼는 청바지를 벗어던진 것처럼 하체가 가벼워지고 피가 통하는 시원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서혜부라는 톨게이트가 활짝 열리면서 혈액이 성기 주변으로 거침없이 진입하고 있다는 청신호이자 승리의 서막입니다. 이렇게 하복부와 서혜부라는 두 개의 물리적인 관문을 시원하게 열어젖히면 여러분은 이미 90%의 성공을 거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아직 가장 결정적이고 신비로운 마지막 세 번째 관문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곳은 단순한 혈관의 통로가 아닙니다. 이곳은 발기라는 명령을 내리고 유지하며 사정까지 조절하는 신경계의 최고 사령부이자 우리 몸에 숨겨진 컨트롤 타워입니다. 아무리 연료 탱크에 기름이 가득 차 있어도 시동을 거는 스파크가 튀지 않으면 엔진은 절대 돌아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혈관에 피가 가득 차 있어도 이 신경 스위치를 켜지 못하면 결정적인 순간에 반응이 오지 않는 불상사가 발생합니다. 많은 분들이 혈액순환에는 신경을 쓰면서도 정작 이 신경을 깨우는 방법에는 무지하여 마지막 문턱에서 좌절하곤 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시선을 앞쪽이 아닌 뒤쪽으로 돌려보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신경 스위치는 등 뒤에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공개할 결정적인 관문은 바로 척추의 맨 끝자락에 위치한 천골이라 불리는 뼈이자 신경의 집합소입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 통증이 있을 때나 이곳을 신경 쓰지 정작 남성 기능의 핵심이 이곳에 있다는 사실은 꿈에도 모르고 계십니다.
하지만 해부학적으로 볼 때 천골은 발기를 관장하는 부교감 신경이 척수에서 뻗어나오는 유일한 통로이자 신경의 뿌리입니다. 발기라는 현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혈액도 중요하지만 뇌에서 지금은 안전하니 번식 활동을 해도 좋다는 허락이 떨어져야 합니다. 이 허락 신호를 전달하는 것이 바로 부교감 신경인데, 이 신경은 우리가 마음 편히 쉴 때나 잠을 잘 때 활성화되는 휴식 신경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긴장하면 교감신경이라는 전투신경이 활성화되는데, 이때 발기 스위치는 강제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현대 남성들의 가장 큰 비극은 과도한 업무와 스트레스로 인해 이 전투 모드인 교감신경이 24시간 내내 켜져 있다는 점입니다. 마치 전쟁터 한복판에 있는 병사가 총알이 빗발치는데 사랑을 나눌 여유가 없는 것처럼 뇌는 당신의 몸을 항상 전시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흥분된 상태에서는 아무리 혈액이 많아도 뇌가 성기로 가는 신경회로를 차단해 버리기 때문에 절대 반응이 오지 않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천골 부위를 따뜻하게 데워주어 강제로 전투 모드를 끄고 휴식 모드로 전환시키는 파스 요법입니다. 천골 주변의 피부와 근육에 지속적인 온열 자극을 주면 뇌는 이를 안전하고 편안한 신호로 받아들이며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킵니다. 정확한 위치는 엉덩이 골이 시작되는 부분 바로 위쪽에 만져지는 평평한 역삼각형 모양의 뼈가 있는 곳입니다. 손으로 척추를 따라 내려가다 보면 허리가 끝나고 엉덩이가 시작되는 지점에 약간 튀어나온 평평한 판 같은 뼈가 느껴지실 겁니다. 바로 이곳 천골의 정중앙에 온열 파스를 붙이는데 이곳은 피하 지방이 적고 신경이 얕게 지나가서 열 전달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이 위치에 파스를 붙이고 30분 정도가 지나면 등 뒤에서부터 은은한 온기가 퍼지면서 전신의 긴장이 툭 하고 끊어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어깨에 잔뜩 들어가 있던 힘이 빠지고 호흡이 깊어지며 마음이 차분해지는 이 순간이 바로 교감 신경이 꺼지고 부교감 신경이 켜지는 기적의 타이밍입니다. 이 신경 스위치가 켜져야만 비로소 앞서 열어놓은 하복부와 서혜부의 혈관 밸브를 통해 들어온 혈액이 성기 내에 갇힐 수 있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혈액을 보내는 것만 생각하고 가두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는데 혈액을 가두는 힘은 전적으로 이 신경계의 명령에 달려 있습니다. 천골 파스 요법은 풀려버린 괄약근과 골반저근의 신경을 다시 조여주어 들어온 혈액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 천골요법을 수면 중에 시행했을 때 그 효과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잠들기 1시간 전 천골에 파스를 붙이고 잠자리에 들면 밤사이 뇌는 깊은 휴식 상태로 들어가고 성장 호르몬과 남성 호르몬 분비가 촉진됩니다.
동시에 부교감 신경이 최고조로 활성화되면서 야간 발기 현상이 자연스럽게 유도되는데 이것은 성기의 재활 훈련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에 우리 몸은 스스로 성기에 혈액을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며 조직을 유연하게 만들고 굳어있던 해면체를 재생시킵니다. 다음날 아침 눈을 떴을 때 묵직하게 솟아오른 텐트를 발견하고 소스라치게 놀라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밤사이 이루어진 자가 치유 과정 때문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선생님, 10년 만에 아침 인사를 받았습니다 라고 감격해하며 말씀하시는 비결이 바로 이 천골의 신경 스위치를 켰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파스 한 장을 엉덩이 위에 붙였을 뿐인데 뇌의 신경회로가 재부팅되면서 잃어버렸던 본능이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복부와 서혜부, 그리고 천골이라는 세 곳의 황금 포인트는 서로 독립된 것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복부는 혈액을 공급하는 수원지 역할을 하고 서혜부는 그 혈액이 지나가는 고속도로 역할을 하며 천골은 그 모든 흐름을 통제하는 관제탑 역할을 합니다. 이 세 박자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질 때 비로소 남성의 활력은 거짓말처럼 되살아나고 20대 못지않은 강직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과연 이 세 곳을 매일 다 붙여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순서가 있는 것인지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무턱대고 세 군데를 동시에 다 붙인다고 해서 효과가 3배가 되는 것은 아니며 오히려 피부 트러블이나 과도한 열로 인해 피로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우리 몸의 생체 리듬에 맞춘 전략적인 요일별 로테이션 스케줄입니다. 월요일에는 어디를 공략하고 수요일에는 어디를 쉬어줘야 하는지, 그리고 주말을 앞둔 금요일에는 어떤 비기를 써야 하는지 그 법칙이 존재합니다. 이 타이밍의 법칙을 모르면 아무리 좋은 명당 자리를 알고 있어도 그 효과를 100% 끌어내지 못하고 반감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3-3-3 법칙이라고 부르는데 3일은 공격하고 3일은 방어하고 3일은 휴식하는 아주 과학적인 루틴입니다. 많은 분들이 파스를 붙이자마자 효과가 없다고 하루 이틀 만에 포기하시는데 그것은 우리 몸이 변화에 적응할 시간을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반응하기까지는 최소한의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하며 그 임계점을 넘어야만 폭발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요일별 실천 가이드는 여러분의 생활 패턴에 맞춰 가장 효율적으로 혈관과 신경을 깨우는 최적의 솔루션입니다.
메모 준비를 하시고 이 스케줄대로 딱 3주만 따라 해보신다면 여러분의 침실 라이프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선 가장 기본이 되는 평일 루틴의 핵심은 선택과 집중인데, 월요일과 화요일은 하복부 집중 공격 기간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주말 동안 흐트러진 생체 리듬을 바로 잡고 한 주의 시작과 함께 복부의 심부 체온을 끌어올려 에너지의 베이스를 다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월요일 저녁 샤워 후에는 하복부에만 온열 파스를 붙이고 최소 40분 이상 유지하며 복부 호흡을 병행하여 열기를 전신으로 퍼뜨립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붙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아랫배에 집중하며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는 마인드 컨트롤을 함께 하는 것입니다. 수요일은 주 중반의 피로가 가장 많이 쌓이는 시점으로 서혜부의 림프절이 꽉 막혀 하체 부종이 심해지고 혈류 속도가 현저히 느려지는 날입니다. 이날 저녁에는 과감하게 하복부를 쉬게 하고 양쪽 서혜부 라인에 파스를 반으로 잘라붙여 꽉 막힌 림프와 혈관의 톨게이트를 열어주어야 합니다. 서혜부의 막힘이 뚫리면 하복부에 모여있던 뜨거운 혈액이 봇물 터지듯 다리와 성기 쪽으로 쏟아져 내려가며 묵직한 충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대망의 목요일 밤은 다가오는 주말을 대비하여 성기능의 최종 스위치인 천골의 신경을 깨우는 가장 중요한 승부처입니다. 이미 월, 화, 수 3일 동안 혈관을 충분히 열어놓고 길을 닦아 놓았기 때문에 이때 천골에 가해지는 자극은 평소보다 몇 배 더 강력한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목요일 밤 잠들기 직전에 천골에 온열 파스를 붙이고 침대에 누우면 등 뒤에서 느껴지는 따스한 온기가 척추를 타고 올라와 뇌를 깊은 휴식 모드로 유도합니다. 이 과정에서 부교감 신경이 극도로 활성화되면서 여러분은 그 어느 때보다 깊은 숙면을 취하게 되고 꿈속에서도 젊은 시절의 활력을 되찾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금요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여러분은 분명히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확인하고 소스라치게 놀라실 텐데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철저하게 계산된 생리학적 승리입니다. 금요일과 주말인 토요일, 일요일은 파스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온전히 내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자연적인 힘을 확인하는 휴식기입니다. 파스라는 보조바퀴 없이도 내 몸의 엔진이 얼마나 힘차게 돌아가는지를 테스트하고 피부에게도 숨 쉴 틈을 주어 내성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는 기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불안한 마음에 매일 붙이려 하시지만 쉬는 날이 있어야 우리 몸의 감각 수용체들이 예민함을 유지하여 다음 주에 다시 붙였을 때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333 법칙을 딱 3주만 꾸준히 실천해 보시면 여러분의 몸은 파스가 없어도 스스로 열을 내고 혈류를 보내는 자생력을 완벽하게 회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강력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몇 가지 안전수칙과 주의 사항이 있는데 이것을 무시하면 오히려 큰 화를 입을 수 있습니다.
파스요법은 피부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피부 트러블이나 화상을 입지 않도록 세심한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파스를 떼어낼 때 많은 남성분들이 귀찮다는 이유로 확 뜯어내시는데 이것은 피부의 각질층을 손상시켜 다음날 파스를 붙일 수 없게 만드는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파스를 떼어낼 때는 반드시 따뜻한 물로 충분히 불리거나 오일을 발라 접착제를 녹인 상태에서 털이 난 결을 따라 아주 천천히 부드럽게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떼어낸 자리에는 반드시 보습 로션을 발라 피부를 진정시켜 주어야만 장기간 꾸준히 이 요법을 지속할 수 있는 건강한 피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말초 신경의 감각이 둔해져 있어 뜨거움을 잘 느끼지 못해 저온 화상을 입을 위험이 일반인보다 5배 이상 높습니다. 이런 분들은 파스를 붙이기 전에 반드시 손등으로 온도를 체크하고 부착 시간도 일반인의 절반인 20분 이내로 짧게 시작하여 서서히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 역시 주의가 필요한데 갑작스러운 혈관 확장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변동시킬 수 있으므로 내 몸의 반응을 살피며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파스를 아주 작게 잘라 붙여보고 가슴 두근거림이나 어지러움이 없는지 확인한 후에 점차 크기를 키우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안전수칙들만 잘 지키신다면 파스요법은 부작용 걱정 없이 평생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경제적이고 효과적인 남성 건강관리법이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요법을 통해 절망의 끝에서 기적적으로 회생하신 한 70대 환자분의 생생한 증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환자 중에 올해로 72세가 되신 박영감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처음 진료실을 찾으셨을 때 그분의 모습은 말 그대로 고목나무처럼 말라비틀어진 상태였습니다. 10년 전 사별하신 후 급격한 우울증과 함께 찾아온 성기능 상실로 인해 삶의 의욕을 완전히 잃고 하루하루 죽을 날만 기다리신다고 하셨습니다. 병원에서 좋다는 주사도 맞아보고 수술 상담도 받아보았지만 고령이라는 이유와 당뇨 합병증 때문에 모두 거절당하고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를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검사 결과 그분의 혈관 나이는 90대에 가까울 정도로 딱딱하게 굳어 있었고 하복부는 마치 냉동실처럼 차가워 혈액이 전혀 돌지 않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께 거창한 치료 대신 오늘 설명해드린 파스요법을 아주 상세하게 적어드리며 속는 셈 치고 딱 한 달만 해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시며 고작 파스 따위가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하셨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매일 밤 정해진 위치에 파스를 붙이셨다고 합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2주일이 지났을 때 그분은 저에게 전화를 걸어 목소리가 떨릴 정도로 흥분하시며 선생님, 아랫배가 따뜻해지니 소화가 잘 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한 달 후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박 영감님의 얼굴에는 10년은 젊어 보이는 혈색과 함께 자신감 넘치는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제 아침에 제가 15년 만에 처음으로 아랫도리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생리적 반응을 넘어 박 영감님에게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존재의 확인이자 남성으로서의 존엄성을 회복하는 감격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례는 파스요법이 단순히 젊은 사람들에게만 통하는 것이 아니라 70대, 80대 어르신들의 굳어버린 혈관도 충분히 깨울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안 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방법을 몰라서 방치해 두었기 때문에 녹이 슬어 작동하지 않았던 것뿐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나이가 많아서 혹은 지병이 있어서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발 그 생각을 거두어 주십시오. 우리 몸의 세포는 죽는 그 순간까지도 회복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으며 적절한 자극만 주어진다면 언제든지 다시 깨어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하복부와 서혜부, 그리고 천골의 파스요법은 여러분의 잠든 세포를 깨우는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단돈 몇백 원과 하루 30분의 투자로 잃어버린 10년의 청춘을 되찾을 수 있다면 이것보다 더 남는 장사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이 방법은 누구나 쉽게 집에서 따라 할 수 있지만 그 효과는 수백만 원짜리 보약보다 더 강력하고 근본적입니다. 지금 당장 서랍 속에 굴러다니는 파스를 찾아 가위를 들고 제가 알려드린 그 위치에 정확하게 붙여보십시오. 오늘 밤 당신이 붙인 작은 파스 조각 하나가 내일 아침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도 있다는 희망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변화가 느껴지신다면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말고 주변에 힘들어하는 친구분들과 동료들에게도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십시오. 건강한 정보는 나눌수록 그 가치가 커지는 법이며 함께 건강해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모여 대한민국 중년 남성들의 활력이 다시 살아나는 그날까지 저 박지현 박사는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파트너로 곁에 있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자신의 변화된 경험담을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틈나는 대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며 더 좋은 정보를 만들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불씨를 지폈기를 바라며 그 불씨가 거대한 활력의 불꽃으로 타오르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파스요법과 함께 병행하면 효과가 2배가 되는 기적의 5분 마사지 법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파스요법 꼭 실천하시고 달라진 아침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남성 건강 지킴이 재활의학과 전문의 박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